여기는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 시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주간 뉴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주간 뉴스 주요 내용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파면 이십일 일 만에 결국 구속됐습니다. 영등포구에서 네 개국 언어로 다문화 소식지 한우를 발행합니다. 재외동포재단에서 찾아가는 재외동포 이해교육을 중학교로 확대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국 하얼빈 안중근 기념관이 역개축에 따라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KCNTV 한중방송이 매월 첫 월요일 영화 관람을 조직합니다. 흑룡강성 목단강시 조선족 노년대학에서 새학기 개학식을 맞았습니다. 상세한 내용 보내드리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관 전원일치 의견으로 파면된 지 이십일 일 만인 삼십 일에 구속됐습니다. 이에 따라 박 전 대통령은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에 이어 구속된 세 번째 전직 대통령이 됐습니다. 박 전 대통령 영장심사를 담당한 서울중앙지법 강부영 영장전담판사는 주요 혐의가 소명되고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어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 상당성이 인정됐다며 구속영장 발부 사유를 밝혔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검찰과 특검 수사를 거치며 사백삼십삼억 원 상당 뇌물수수, 문화계 지원 배제 명단 작성 및 집행주도 과정서 직권남용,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 등 모두 열세 가지 혐의를 받았습니다. 앞서 검찰은 지난 이십일 일 박 전 대통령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그는 검찰 출석 과정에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라고 짧게 말했습니다. 조사는 약 열네 시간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이후 박 전 대통령은 일곱 시간 삼십 분가량 조서를 꼼꼼하게 검토한 뒤 검찰 출석 이십일 시간 삼십 분 만인 이십이 일 오전 여섯 시 오십오 분께 청사를 나왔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뇌물수수 등 적용된 혐의를 적극적으로 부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사 기록과 박 전 대통령 진술 내용 등을 면밀히 분석한 검찰은 지난 이십칠 일 박 전 대통령에게 특정범죄가중처벌법상 뇌물수수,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열세 가지 혐의를 적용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특검 수사 결과를 대부분 수용해 구속영장 청구서에 포함했습니다. 검찰은 박 전 대통령은 막강한 대통령 지위와 권한을 이용해 기업으로부터 금품을 수수케 하거나 기업 경영 자유를 침해하는 등 권력 남용적 행태를 보이고 있다. 중요한 공무상 비밀을 누설하는 등 사안이 매우 중대하다며 구속영장 청구 이유를 밝혔습니다. 이어 그동안 다수의 증거가 수집되었지만 박 전 대통령이 대부분 범죄 혐의에 대해 부인하는 등 향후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영장심사를 받는 첫 대통령이라는 불명예를 감수하고 전날 법원에 나와 구속수사 부당함을 주장했습니다. 출석 과정에서 세월호 인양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등 질문이 나왔지만 박 전 대통령은 답하지 않았습니다. 검찰은 박 전 대통령 조사를 진행했던 형사 팔 부 한웅재 부장검사, 특수 일 부 이원석 부장검사 등 검사 여섯 명을 투입해 구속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유영하, 최명성 변호사가 나와 사실관계와 법리를 다퉜습니다. 적용된 혐의가 열세 개에 달하는 만큼 전날 열린 심사는 여덟 시간 사십 분 동안 진행됐습니다. 이는 천구백구십칠 년 영장심사 제도가 생긴 이래 역대 최장시간 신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국적으로 외국인 주민이 제일 많이 거주하고 있는 영등포구는 한국어에 익숙하지 않아 한국 생활에 관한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제때에 알 수 없는 다문화 가족을 위해 사 개국 언어로 된 다문화 소식지 한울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매 분기별 이십오 일에 발행되는 한울 다문화 소식지는 다양한 민족이 모두 한 울타리 안에 있는 하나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중국어, 한국어, 베트남어, 영어 총 네 개 국어로 발행돼 한국어가 익숙치 않은 주민들에게 구정행사나 프로그램 등을 자세히 알려줍니다. 특히 한국 생활 속 필요한 알짜배기 정보를 담았습니다. 외국인 주민 및 다문화 가정 관련 행사, 지역사회 정착에 필요한 생활정보 및 건강정보, 체류 취업에 관한 정보, 한국어 강의 및 교육 프로그램 등 한국에 정착하기 위해 알아야 하거나 도움이 되는 정책들이 주로 소개됩니다. 소식지는 분기별로 만 부씩 발행합니다. 동주민센터와 서남권 글로벌센터, 영등포구 건강가정, 다문화지원센터, 온드림 교육센터 등 외국인 지원기관, 영등포 종합사회복지관, 영등포 신길종합사회복지관, 관내 학교 등에 배부해 거주지 가까운 기관 어디에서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은 재외동포에 대한 내국민들의 이해를 넓히고 인지도를 제고하기 위해 국내 고교생과 대학생을 대상으로 실시해온 찾아가는 재외동포 이해교육을 올해부터 중학교로 확대 시행합니다. 올해 유월 말까지 수요조사를 통해 신청받은 학교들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해교육은 삼월 이십칠일 익산 삼 기 중학교를 시작으로 전국 열일곱 개 중학교, 스물한 개 고등학교, 네 개 대학 등 총 사십이 개 교에서 일 학기 강의를 진행합니다. 재단 임직원, 전직 외교관, 학계 유관 인사들로 이루어진 이해교육 강사들은 재외동포의 의미, 형성과정, 거주 현황 등 재외동포 일반 현황 소개와 지역별 동포사회 특징, 모국 기여, 역할 등 글로벌 시대 재외동포의 중요성에 대해 강의하게 됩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시행한 찾아가는 재외동포 이해교육은 지금까지 총 사백이 회 강의를 통해 사만 팔천구백이십육 명의 고등학생과 구천삼백삼십구 명의 대학생에게 재외동포의 중요성에 대해 알려왔으며 올해 진행 중인 이천십칠 년도 일 학기 일정이 마무리되는 칠월에 이 학기 강의에 대한 수요조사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안중근 의사가 일제 침략 원흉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한 중국 흑룡강성 할빈역에 건립된 안의사기념관이 휴관에 들어갔습니다. 할빈 안중근 의사기념관 측은 십사일 중국 철도국이 올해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할빈역을 단계적으로 개축키로 해 십오일부터 역사 건물을 허물고 다시 짓는다며 이에 따라 당분간 안의사기념관을 휴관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기념관 측은 새로운 역사가 완공될 때까지 임시 이전할 예정이지만 정확한 기념관 운영 방식에 관해서 상부 지시를 기다리고 있다며 새로운 기념관에 언제 어디에 들어설지 등에 관해서도 지시를 기다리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안 의사가 의거를 준비한 할빈에서의 십일 일간 행적 등 기념관 내 전시물을 보관 창고로 옮겼습니다. 안중근 의사기념관은 이천십삼 년 유월 한중 정상회담에서 안 의사가 한중 양국민의 존경을 받는 역사적 인물인 만큼 할빈역의 의거 현장에 기념 표지석을 설치하도록 협조해달라는 한국 정부 요청에 중국 정부가 화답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KCNTV 한중방송 한민족연합회는 오는 사월 이일부터 매월 첫째 주 일요일 오후 두 시부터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KCNTV 한중방송 녹음실에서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영화 관람을 조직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조직되는 영화 관람은 서울시와 서울영상위원회의 도움으로 이루어지게 되는데 사월 이일에 시작해 오는 십일월 오일까지 진행되며 재한 중국 동포들과 소외계층의 문화예술 생활에 도움을 주고자 조직되는 행사입니다. 영화 관람은 누구나 가능하며 비용은 무료입니다. 다만 원활한 영화 관람을 위해 사전에 미리 예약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사월 이일에 상영되는 영화는 춘몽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동포사회 소식입니다. 삼월 이십오일 목단강시 조선족 노인대학은 시조선족예술관 육 층 대청에서 흥겨운 노래와 춤 속에서 성대한 새학기 개학식을 맞았습니다. 우렁찬 교가의 기립대합창으로 개학식의 막을 올렸습니다. 신임교장 전동찬 씨는 개학식의 인사 발언에서 노년대학 지도부를 대표해 노인대학의 창신 발전에 많은 관심과 배려를 아끼지 않고 했는 시민정국, 시조선족예술관, 조선족 도서관, 시조선족 중소학교 지도자들과 전체 학생들에게 노인대학의 현황, 학교 운영에서 봉착한 애로점을 얘기하고 나서 양회 정신을 관철하고 창신적 힘으로 학교를 꾸려나가겠다고 굳게 다졌습니다. 노년대학 배련민 부교장은 이천십칠 년도 일 학기 정치시사, 정책법률, 음악무용, 건강보건과 노년심리 등 문화양로의 교수계획을 내놓았습니다. 개학식에서는 노인대학 문예인들이 몇 달 전부터 시간을 짜내어 여러 가지 애로를 물리치고 알뜰히 준비한 문예 종목들을 선보였습니다. 민족 타악기 표현 바다의 노래, 이금련의 독창 고향길, 남녀 듀엣곡 있을 때 잘해, 몽고춤 초원의 노래, 허경자의 독창 하늘길, 가야금 병창, 내 사랑, 단체무용, 붉은의 솟았네 등 정채로운 종목들은 생기 넘치는 노인들의 문화생활 풍채와 정신면모를 보여주었고 개학식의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이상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방예금이었습니다. 여기는 서울에서 보내드리는 KCNTV 한중방송입니다.